그치. 엎드려야지, 이제 엄마가 이거. 이 뭐예요? 안 되지. 안 되지. 기다리라 했지, 엄마가. 옳지. 기다려. 뱉어. 기다려. 옳지. 허락 없이 먹는 거 아니에요? 알았어요, 몰랐어요? 치치씨 얼만큼 먹고 싶어요? 기다림도 배워야죠, 그쵸? 이거 기다려야 먹을 수 있는 거야. 먹고 싶어? 음, 눈물이 나. 먹고 싶어서. 아직 먹으라고 안 했다. 어? 눈물 닦아주려고 했다. 치치는 참을성이 없어서 기다리다 먹어야 돼. 알았어? 봐봐, 엄마. 눈물이 났어. 먹고 싶어서. 엄마 봐. 눈물 좀 닦아줄게. 침은 안 나오네, 오늘. 어? 누가 그렇게 일어나래. 그치? 엎드려야지. 기다려. 치치 엄마 봐봐. 먹을 거야? 먹고 싶어? 간식 줄까? 이제 그만할까? 어? 기다리는 법 잘 배웠어? 먹어. 맛있게 먹어, 우리 애기.